안녕하세요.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목포에 있는 오션호텔 야외 온수 수영장 수질 체크를 하러 왔습니다. 지금 이제 오픈을 앞두고 호텔 이제 최상층에 있는 인피니티 야외 온수 수영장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오픈을 앞두고 수질 관리 체크를 하러 왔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이 수영장에 이제 보시다시피 조형물이라든지 이런 거를 여수 엑스포 그 박람회 했을 때 그 조형물 했던 업체에서 여기 이제 야외 수영장 이런 데코레이션하고 조형물 공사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잘 돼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같이 이제 소개를 하려고 지금 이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호텔 주위에 이제 시가지 모습인데요. 바로 이제 이렇게 바다가 보이잖아, 그죠? 그래서 너무 이제 아름다운 주위 환경을 가지고 있어요. 바다가 바로 보이면서 목포역까지는 한 5분 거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인피니티 야외 온수 수영장을 저희가 이제 오늘 수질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로고라든지 또 데코레이션, 이런 또 조형물, 또 POP물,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전문적으로 조형물을 하는 그런 회사에서 이거 이제 연출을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예술적으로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이벤트적인 것도 좀 많이 가미가 되어 있고. 그래서 이런 썬베드 이런 걸 하나를 보더라도 조금 색다르잖아, 그죠? 뒤에 이제 백도 조금 색다르고. 그래서 이제 전문 업체에서 이렇게 이제 데코레이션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떤 재질들도 참 고급 재질들을 써서 이렇게 또 제작을 직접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어닝 천을 그 레이저로 이제 접합해서 저렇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이제 데코레이션들도 참 예쁘잖아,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수영장이 좀 많이 좀 돋보이잖아, 그죠? 이런 게 그냥 이제 일반 업체가 하는 거하고 이렇게 전문 업체가 하는 거하고 이런 데서 이제 좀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수영장 이런 공사들은 시설도 그렇고 이런 데코레이션 이런 것도 전문 업체에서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빛이 정말 수영장도 예쁘잖아요. 네, 수영장 이제 수질 관리는 저희가 이제 실리카 100% 존재하고, 그 다음에 pH 저감제, 그다음에 CL 응집제, 이 세 개를 써서 지금 수영장 수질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저녁에 이제 또 이제 한번 수질 관리를 하기 위해서 지금 저희가 체크를 하기 위해서 이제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보시다시피 좀 조명이 조금 예쁘잖아, 그죠? 야경이. 이게 저희가 이제 이게 한 190톤 정도 되는데 RGB 조명 5개를 사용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색이 이제 변하게끔 RGB 조명으로. 그래서 이제 수영장에 야경을 또 즐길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연출을 한 겁니다. 정말 예쁘잖아요, 수영장이, 그죠? 조명 연출한 거예요, RGB로.
네, 이제 다음날 아침인데요. 또 이제 아침에 수질 체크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데이터를 작성해서 호텔 수영장 관리하는 직원분께 이제 데이터를 드리려고 이렇게 이제 아침에 또 이제 수질 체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다시피 물이 굉장히 반짝거리잖아, 그죠? 이게 수영장 물이 빛이 반짝반짝 하잖아요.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 수영장 물이 빛을 흡수하고 산란시켜서 그래요. 이 원리를 알고 수영장을 또 물 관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물은 이제 기본적으로 빨간색하고 오렌지색의 파장을 흡수합니다. 그리고 이제 빨간색 파장이 흡수되는 반면에 남은 이제 파란색과 초록색 파장은 물속에서 더 많이 이제 반사하고 산란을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 분자도 빛을 이제 산란시켜요. 그래서 물이 이제 파란색을 더 많이 이제 산란시키고 더 이제 흡수를 하고 반사를 시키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이 예쁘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물이 가장 예쁘게 보이는 수심이 이제 몇 미터일까? 저희들이 이제 데이터를 분석해 보면 1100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때가 가장 수심이 1100에서 플러스 마이너스일 때가 물 색깔이 가장 예뻐요. 이렇게 반짝반짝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수영장을 설계를 할 때는 그렇게 이제 이 사이즈에서 수영장을 설계를 하거든요. 다음에 한 기회가 되면 물에 대한 재밌는 얘기들 좀 제가 많이 좀 영상 만들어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